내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 자주 한다 싶은 버릇 한 가지를 공개한다면? 음. 우리 리더 정원 씨 가겠습니다.
넵.
윙크를 못하는 정원 씨, 윙크를 대신해서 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표정 필살기가 있다면?
하면 되나?
아, 네. 어, 어 바로 그냥. 아, 지금 뭐 했어요?
네,
방금 찡긋했어요. 나이는 어리지만 팀 내 리더. 리더가 봤을 때 다섯 명의 형아들 중 가장 어른스러운 형은?
이거 좀 날 것 같긴 한데. 정원아 기대하게 줄게.
하나, 둘, 셋.
제이 형, 그 형, 제이크 형, 제이크 형.
제이 형과 그 형. 그 형. 아, 고마워요.
아, 순간 혼동이 있었습니다.
자, 아, 그럼 반대로 혹시 나보다 동생 같은 형은 있을까요?
하나, 둘, 셋. 제이 형.
버릇이 많기로 유명한 정원! 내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 자주 한다 싶은 버릇 한 가지를 공개한다면?
제가 약간 앉을 때 약간 이렇게 앉아요. 약간 기댈 때. 이 손목을 이렇게 꺾고.
왜?
아, 진짜? 아니, 근데 저도 몰랐는데 그 팬분들이 그 캡처해서 그 올려주신 게 있는데 그런 게 진짜 많더라고요.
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가수를 하지 않았다면 뭘 하고 있었을까요?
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를 계속 하고 있어서.
오케이, 조심, 조심.
알겠습니다.
조심. 발목 꺾이면 안 돼. 조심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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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멋있어. 오!